많은 초보자들이 묻습니다. 지표가 뭔가요? 차트랑 뭐가 다른가요? 차트는 단순히 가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보여줄 뿐이에요. 하지만 지표는 그 이면을 해석해 시장 속마음을 보여주는 언어입니다. 차트는 겉모습이고 지표는 그 속에 숨겨진 심리와 힘을 드러냅니다. 예를 들어 RSI는 시장이 과열되었는지 지쳤는지를 알려주고 MACD는 상승과 하락의 힘이 커지는지 꺾이는지를 보여주며 볼린저 밴드는 폭발 직전의 조용함을 경고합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지표는 미래를 예측하는 마법 도구가 아니라는 겁니다. 지표의 진짜 역할은 지금 위험하다, 지금 힘이 빠지고 있다, 이런 경고를 미리 알려주는 것이죠. 또 지표라는 말 자체가 굉장히 큰 개념이라는 것도 알아야 합니다. 모든 추세, 모멘텀, 변동성, 거래량 분석 도구가 전부 지표에 포함돼요. 결국 지표를 안다는 건 선 몇 개를 보는 게 아닙니다. 눈에 보이지 않는 흐름을 읽고 시장과 대화하는 법을 익히는 일이죠. 여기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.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지표 강의로 당신의 매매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. 지금 구독하고 2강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.